배우 김선호의 전 여자친구가 김선호의 사과 표명 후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선호의 전 여자친구 A씨가 20일 자신이 쓴 폭로글에 새 글을 덧붙여 그분 김선호에게 사과를 받았고 서로 오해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제 글로 인해 많은 분들에게 의도치 않은 피해를 드린 것 같아 죄송하다라며 저와 그분 모두 진심으로 사랑했던 시간이 있는데 저의 일부 과격한 글로 인해 한순간 무너지는 그의 모습에 저도 마음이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김선호는 A씨가 낙태 종용, 혼인 빙자 피해를 보았다고 폭로한 후 KBS 2TV 예능 프로그램에 1박 2일 시즌4에서 하차하고 2시의 데이트, 도그 데이즈 등 영화 출연도 줄줄이 취소됐습니다. A씨는 더이상 사실과 다른 내용이 알려지거나 저나 그분의 이야기가 확대 재생산되지 않기를 바란다. 이번 일로 많은 분들께 큰 피해를 드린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A씨의 신상 정보도 SNS 등에 무분별하게 공개되며 2차 가해 논란 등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A씨를 대리하는 법무법인 최선 측은 이날 A씨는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극심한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일반인 A씨가 추가적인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도를 넘는 억측과 명예훼손은 자제해 주시기를 정중히 요청드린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A씨와 관련한 악의적인 내용의 보도, 게시글, 댓글 등에 대하여는 가능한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